안녕하세요. 울산에서 한 주에 있었던 일들을 요약해서 알려드리는 울산TV 편집장입니다. 첫 번째 소식, 여름 휴가철 해안가에 해파리떼로 피서객들 경계령이 발동했습니다. 대부분 큰 노무라깃 해파리인데요. 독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저도 이번 해수욕장에서 봤는데 정말 해파리 사체들이 바다에 널려 있더라고요. 이제 바다에 해수욕하러 가는 것도 끝이 아닌가 싶네요. 두 번째 소식, 울주군에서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에게 100가구 10만원씩 현금 지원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산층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번 여름 더위 나기 참 어려운데 취약계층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까요? 참 잘하는 것 같네요. 세 번째 소식, 음주운전을 한 운전자가 음주단속 경찰을 보고 도망가다가 사고를 내고 다음날 자진 출석했다고 하네요. 하루 지나서 알코올 농도 수치가 검출되지 않아서 음주 처벌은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많이 본 작전 같은데요. 음주의 새로운 도피법으로 인식될까봐 겁나네요. 네 번째 부동산 소식입니다. 울산 지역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가 금리 인하 기대감과 공급 물량 감소 영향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울산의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전월보다 4.3포인트 상승해 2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리는 내년쯤 내릴 것 같고 건축비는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분양 아파트가 더 이상 없어 분양시장이 나아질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투자는 신중히, 내 집 마련은 과감히 해야 할 시기인 것으로 보입니다.